여러분들께서 그 음질이 요새 이상하다, 좀 잘 안 들린다 이런 분들이 있어가지고 요거 하나 샀습니다. 이만 원짜리를. 요거를 요 카메라 뒤에 딱 꽂고 한번 해볼게요. 좀 재밌게 생긴 컴퓨터가 한 대 들어왔습니다. 어, 전원 코드를 봐서는 국내품은 아니죠. 외국에서 사오신 건데 이게 증상이 뭐냐면은 화면 안 뜸. 많이 써놓으셨네. 잠깐만요. 화면 블랙화 현상 가끔, 지난주 배그 사용 중 모자이크 다운, 계속 재부팅 현상, 화면 안 뜸. 어허, 이거 뭐 <laughs> 한 시간마다 리부팅이 된다. 복잡한 증상인데 아수스 걸로 보입니다. 한번 꺼내 볼게요. 분해 자체가 만만한 놈 같진 않은데 배그가 되는데 가끔씩 꺼지고 지금은 아예 화면이 안 뜬다는 거거든요. 한번 뚜껑을 열어봐야. 이거 뚜껑 어떻게 여는 거야? 뚜껑. 이 뚜껑 떴다 부서지는 거야 이거? 컴퓨터 이게 뭐 어떻게 생긴 거죠 이게? 어, 모양을 봐서는 보드가 이쪽에 붙어 있고 그래픽카드가 위에 riser 카드나 뭐 이런 식의 구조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, 잠깐만, 이거 뭐 어떻게 <laughs> 뜯을 수가 없다. 이건 도난 방지 같고, 여기 뭐 멈치 같은 게 이게 뭐 저, 저 빠지는 느낌이죠? 빠졌는데 이거 어쩌라고. 아, 이거 무선 랜카드 모듈이네요. 이게 분해할 때 필요한 게 아니고. 아, 보자. 뭐 어떻게 뜯어봐야 뭐 안으로 들어갈까 이거. asus g twenty 유튜브를 검색해 보겠습니다. 이쪽을 어디를 따라고 돼 있거든요. 앞뚜껑이 빠지고, 한번 보자. 야, 앞뚜껑. 어, 이쪽이구나, 이쪽. 여기를 딴다는 것 같은데. 오케이, 오케이, 찾았어. 역시 유튜브는 지금 유익한 것 같습니다. 손톱으로도 돼요. 이 작은 틈이 있어가지고, 자, 요거를 빼내고, 자, 그 다음에 여기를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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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금방 그냥 열리던데? 어, 그냥 나사는 필요 없, 그냥 에이, 보고 오겠습니다. 떼내고. 저 아저씨가 내보다 힘이 좋나? 미는 건데? 그냥 가볍게 미는데 저 아저씨는? 나사가 있나?
안 밀리는데?
저 아저씨 되게 쉽게 미는데?
<laughs>
사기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아, 유튜브는 믿을 수가 없어. 이, 이쪽 영상 한번 더 봐봐봐. 이쪽으로. 내가 잘못 봤나? 뭐야, 바보 둘이서 지금. <laughs> 아니, 뭘 열어야 안에를 이게 이상하다. 영상을 좀 더 보고 올게. 한번 보고 하고 있지마. 부수지 말고. 속았어, 저 유튜브 아저씨한테. 영상에서는 나사 푸는 걸 안 해줘놓고 그냥 쑥 빼놓고. 요거 푸, 어, 요거 풀어야 되네.
아, 얇은 거네요.
어, 이 아저씨 나쁜 아저씨네. 이 나사 푸는 장면을 안 해놓고.
에이, 그래도 친절하게 알려주잖아요.
<laughs> 두 번째 다른 사람 영상 보고 지금 찾았어.
하나 더 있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하나만 풀었는데 방금. 설마 저 아저씨도.
저 아저씨도 거짓말 하는 거 아니에요?
야, 저 아저씨도 거짓말했네.
그래도 제가 기가 막히게 찾아냈죠.
음, 그래, 잘했다.
근데 우리가 이거를 연다고 해서 어 이거 그렇지 그렇지.
아, 잘 열리네. 아.
우리는 원래 어 이거 참 선이 연결돼 있더라고. 너랑 내랑 같이 공부한다 생각하고. 자, 뜯기는 뜯었는데 이게 뜯는 게 어떤 의미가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
어, 이거 뭐야.
아답터 자체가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이거를 두 개를 다 꽂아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여기 하나 꽂고 하나는 또 그래픽 모듈, 그래픽 쪽에 들어가는 전원이라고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. 작은 건 알겠는데 그렇게 아름다운 건 아닌 것 같아요. 결국은 본체 하나에 두 개의 전기 코드를 꽂아야 된다는 것도 조금은 음, 번거로운 것 같고요. 파워를 본체 바깥으로 끄집어낸 것 밖에는 아니잖아요. 직류 전기 변환기를 컴퓨터 밖으로 끄집어내서 발열을 줄였다라는 그런 개념인가. 그럼 이게 노트북의 개념으로 봐야 되는 건지 꼭 한번 켜볼게요. 일단 그래픽카드 팬도 잘 돌아가고, 그 다음에 이게 방열 팬들도 잘 돌아가고 소음은 굉장히 없는 것 같습니다. 화면 블랙화 현상 가끔, 배그 사용하다 모자이크 후 다운, 그래픽카드 램 재조립 후 계속 화면이 이제는 아예 안 떠버린다. 지금 이야기한 걸로 봐서는 그래픽카드 쪽이 의심이 되는 증상이기는 하죠. 모자이크가 뜨면서 깨졌다는 건 거의 그렇게 볼 수 있을 거예요. 그런데 청소를 하고 나서 아예 화면이 안 뜬다. 열어서 청소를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디까지 분해를 했을까? 쿠키, 우리 한번 같이 뜯어보자, 이 친구를. 자, 그래픽카드를 뜯어야 될 건데 내 생각엔 지금부터는 굉장히 쉽게 열리게 구성이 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. 이거는 뒷판을 안 뜯어도 될 것 같고, 이걸 다 뜯어야 되는 건가 혹시?
이거 뜯어야 될 거야.
야, 이거, 이거 뜯을 게 많네. 이렇게 아름답지 못한데 점점. <laughs> 그냥 안 빠지고 뒤쪽도 이게 긴, 음, 안에 거하고 긴 거 두 개가 케이스 쪽이었대.
네, 크기가 다 달라요. 긴 게. 네, 맞아요.
기억하고 있지.
네.
이것도 뜯어야 되네. 뭐야 이거
기억 못하는 거 아니에요?
옳지 않다. 이건 단순한 쿨러일 뿐이니까 우리가 손을 댈 수 있는 건 아니다, 그치?
네.
쿨러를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건 아니고, 유튜브 영상에서 보니까 데스크탑, 큰 데스크탑을 버리고 이제 이렇게 가자라는 컨셉으로 유튜브 영상이 몇 개가 올라와 있는 걸 이제 이거 분해하는 방법을 찾아보면서 봤어요.
어, 요거. 아, 여기.
어, 거기 하나 더 있네. 이게 작은 나사들이 곳곳에 있어가지고 잘 찾아보고, 그러니까 노트북이든 데스크탑이든 마찬가지입니다. 약간의 힘을 줬을 때 반응이 없으면은 숨어있는 나사들, 음, 트랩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꼭 확인하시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뒤쪽에 나사가 혹시 여기 혹시, 아, 아닌데 이거는 그래픽카드 쪽인데 아래쪽에 뭐가 있나? 아, 여기 여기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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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를 어, 컴퓨터 주인이 분해를 한번 했다는데 이렇게 빠지고,
요, 요거도 있어요. 뺄까요?
아, <laughs> 이거 지금 우리가 이거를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걸 한다고 해서 우리가 뭘 할 수 있는 처지는 아닌데 일단 뭐 수리를 맡기신 거라 일단 한번 보긴 하겠는데 여기서 멈출 수도 없고, 앞판을 빼내는 게 나을까?
저도 여기 있는데요?
앞판 완전히 다 떼내고 보는 게 좋겠다, 그지?
됐죠.
아, 진짜 이런 거 들어오면은 참, 이거 그냥 영상을 좀 보고 올게. 여기 있었어. 위에, 위에 나사들을 다 풀고 그냥 위로 뽑는 건데? 아까 영상을 한번 봐야 되겠다. 이렇게, 아니, 분해, 분해를 해주세요. 아니, 분해 좀 건너뛰지 말고 분해하는 장면을 보여달라고.
어?
뭐야? 아, 또 건너뛰지 말라고 좀.
아, 아.
돌리면서 빼내는 건가? 우리 이거 왜 이거를 분해를 하... 어!
왜, 왜, 왜?
이 나사, 이 나사. 아이고, 이거, 이거 조심해. 떨어뜨리면 큰일 나.
뭔가 덜컹했는데.
여기 어디 멈치 같은 거 없지?
어, 이제 뭔가 될 것 같은데요? 어, 오, 오!
아, 이렇게 위로 빠지는구나. 아유, 저기 케이블 있다, 케이블. 영상에 보니까 이 안에 케이블이 있더라고. 잠깐 조심해. 아, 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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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잠깐. 이렇게 나아지나?
제가 들고 있을게요.
음, 이거 우리가, 야, 이거 뭐 어떻게 답이 없다. <laughs> 일단 이렇게 해보겠습니다. 이거를 저희들이 막상 열기는 열었지만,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접수를 받을 때도 이건 아닙니다, 우리가 못하겠습니다 라고 했거든요. 근데 이제 이제 했어요. 그래서 이제 아, 일단은 접수를 한 거라 어쩔 수 없는데, 지금 이게 램을 빼려고 해도 방열판에 눕혀 있어요. 이 램을 어떻게 뺐다는 게 제대로 안 꽂혀 있다. 지금 램이 뺐다가 제대로 못 꽂았네.
아, 네. 살짝 낑겨 있네요.
음, 제대로 못 뽑고 그랬네. 이거 빼야 된다. 방열판을 빼내야 램이 장착이 가능할 것 같아요. 요렇게. 어, 잠깐만 있어봐. 이게 방열판이 그냥 빠지는 게 아니네요. 이게, 야, 어떻게 구조를 이렇게 해놨냐?
신박하네요.
램을 빼려면 씨피유 쪽에도 충격이 가버릴 수밖에, 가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인데, 지금 이거는 이 램을 어떻게 뺐다는 말씀이시지? 씨피유를 안 드러내고 램을 어떻게 뺐지? 내가 보기엔 안 되거든. 굉장히 단단하게 돼 있어가지고 이걸 뺄 수 있는 구조가 아니거든요. 씨피유를 뜯어냈다는 뜻인가? 이거 안 빠져. 이거, 이거 아니 왜? 야, 어떻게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놨냐? 씨피유를 드러내지 않고는 빠질 수가 없는 구조인데, 우리도 마찬가지 개인 사용자가 손을 대면 안 될 거였네요. 센터에 갔어야 되는 건데. 잠깐만 들고 있어봐.
팔 아파요.
어. <laughs> 잠깐만 라이저 카드 좀 하고 램만 조금 더 꽂아볼게.
네, 램이 노트북 램이네요.
어, 노트북 램이 들어가 있는데 이 램을 어떻게 뺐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, 살짝 덜 들어가 있는 느낌이 들기도 하고. 어, 이거는 덮을게요. 음, 욕, 뭐 제 욕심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. 이거, 이거는 센터로 가져가시라고 해야 되지, 최대한 안전하게 원상복귀를 시켜가지고 이거는 돌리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를 제가 손을 댈 생각을 했다는, 죄송합니다. 금방지게 <laughs> 이거를 반성하면서 음, 깨끗이 다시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아침에도 노트북이 전기가 켜져 있는 상태에서 램을 꽂다가 스파크가 나가지고 보드가 나갔다고 고쳐달라고 오신 분이 있으세요. 저희들은 그런 수리를 할 수 있는 <laughs> 매장은 아니에요. 예, 그런 기대를 해주시고 오시는 거는 아, 정말 황송스러운데 저희들은 그런 수리를 할 수 있는 데는 아니라는 거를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, 뭐 보드가 나가고 터졌다 이런 것들을 보드를 수리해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아소스 서비스 센터에서도 말씀하셨지만 수리를 하는 게 아니고 보드 자체를 교체를 한다고 말씀하셨거든요. 예, 저희들이 그런 수리가 될 리가 사실은 만무해요. 그 칩 자체를 고칠 수 있는 기술은 불가능한 기술이죠. 이미 한번 손상이 돼버린 부품이라. 케이스에 들어가는 거고, 요거 여기가 팬.
아, 여기.
음, 거기다 봐봐. 근데 요게 말씀하시기를 이제 케이블을 봐도 그렇고 내수품이 아닌 것 같아요. 아소스 센터에서 이 접수를 받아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고정을 하는 것도 일이다, 그죠? 아, 그리고 이 마이크는 못 쓰겠습니다. 소리 자체가 좀 크게 녹음이 되는 건 맞는데 좀 많이 울리네요. 그래서 요거는 안 쓰는 걸로. 의미 있는 싸움이었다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큰 기대를 해주시고 방문을 해주시는 건 감사하지만 저희들이 할 수 있는 작업이 아니에요. 무조건 예쁘게 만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닌데 좀 개인적으로는 좀 실망스러운 구조예요. 램조차 빼려면 씨피유를 드러내야 된다는 이런 구조 바람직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요걸로 간단한 asus g 이십 데스크탑 분해 실패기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